야, 사람 나와!
당연히 사람 사는 동네니까 사람이 나오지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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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내가 운전할 거야.
와, 이 새끼 패션이.
아! 어떤 새끼야!
난 아니.
경민이야.
나 아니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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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너 오금이 쏴버릴게.
아이씨.
죽여버려야지.
A few inches later.
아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아, 거기 가지면 안 돼. 아니, 담 뒤에 있잖아, 바보야.
야, 이걸 살아있는 게 신기하다, 나는.
아니, 내가 말했잖아. 내가 담 뒤에 있다고 말했잖아, 내가.
폭 간다, 폭 간다, 폭 간다, 폭 간다. 폭 간다. 뭐야, 포기 아니나? 뭐야.
아니야, 야, 거길 보면 안 되지. 이제 달려오는지 시야를 봐야지.
저 친구가 너를 위해 따끈따끈한 캠프파이어를 준비했나 보다.
거기 있으면 니 죽는다.
왼쪽으로 돌아서 가는 게 어떨까?
어.
내 스타일로.
와.
내 스타일로 한다, 개새끼야.
돌아 돌아.
내 스타일로 한다. 내 스타일이야, 내 스타일, 내 스타일.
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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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못 바꿔.
뭐야, 이거?
저 앞으로 들어오겠다.
<laughs>
괜찮아.
아, 개웃기네.
재밌었다. 재밌었다.
뭐죠, 이거?
개꿀잼인데?
니들 배그하는 거 맞지?
어,
근데 왜 이상한데? 배그가 아닌 것 같은데?
매우 좋.
개꿀잼이야.
<laughs> 시원시원하게 플레이했잖아.
저 새끼 사례들.
<laughs>
<laughs> 저 새끼.
아, 적당히 해.
얘들아, ready, ready.
Ready, ready. Ready.
아, 퍼킹 애플. 아.
<laughs>
<laughs> 얘는 안 보여?
야, 이 새끼 뭐야?
야, 야.
여기 떨어져. 여기 떨어져. 떨어져. 밑으로 떨어져.
야. 재밌는 거 보여줄게.
밑으로 떨어져.
이거 봐봐.
네. 뭐야?
얘 왜 이렇게 있냐?
근데요?
오금이 떨어지라고.
<laughs> 야, 이 새끼 뭐하냐?
<laughs> 이거 왜 물구나무 서 있지?
<clears throat>
어, 나 떨어졌다.
야, 떨어져.
아.
이 새끼들 배그 말고 딴 게임 하고 있네.
<laughs>
A few moments later.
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주세요. 아씨.
아, 저 미친.
아!
나 뒤에서 잠입할게.
아. 3, 4.